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밤 카입니다. 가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추운 겨울이죠. 사실 한국도 올해는 가을이 좀 짧았다고 하던데 독일은 10월부터 계속 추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11월은 아직까지는 가을이라고 좀 명명을 하고 싶고, 또 이 가을 하면은 우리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이 가을과 가장 잘 어울리는 독서는 개인적으로는 시가 아닐까 싶어서 오늘은 시집을 두 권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그 독일을 대표하는 현존하는 가장 사랑받는 그런 시인이 아닐까 싶어요. 이 라이너 쿤체인데요. 지금 이 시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독일어로 되어 있는 시집이고요. 이제 이게 한국 보통 일반적인 그 시집이랑 비교를 하면 굉장히 크기가 작고 디자인도 심플하죠. <laughs> 손바닥만한 그런 시집인데, 제가 이 시인을 되게 좋아해서 사인본을 받고 싶어서 마침 그 중고 서점 사이트를 보니까 이 사인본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걸 중고로 샀어요. 친필 사인이 있는, 이 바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라이너 쿤체의 친필 사인이 있는 시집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인을 받았고, 시 자체가 이제 대체적으로 그렇게 막 길게 되어 있지 않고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좀 독일어를 깊이 몰라도 음미할 수 있는 그런 시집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시인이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는 삶에 있어요. 삶이 사실은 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드라마틱한 그런 인생을 살아오신 분인데요. 이 라이너 쿤체는 그 구동독 시절에 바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라이프치히 대학교에서 박사를 받은 분이에요. 근데 이제 그 시절에는 많은 그 예술가들이 정치적인 이유로 탄압을 받고 있는 시기여서 이 라이너 쿤체 역시도 이 구동독 정부의 감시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은 사찰, 감찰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인을 감시했던 파일명이 서정시예요. 이 서정시라는 파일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시인은 독일을 대표하는 서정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그 감시를 당하고 시인으로서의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 나라의 강압에 의해서 열쇠 공장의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은 돌이켜서 회고해 보건대 나는 개인으로서 가장 많은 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라면서 그 지난한 삶 역시도 긍정하고 있는 그런 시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명의 서정시라니 놀랍죠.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그 시절에 이 시인의 사랑 역시도 큰 감동을 주는데, 시인임에도 불구하고 작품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제 열쇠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서독의 한 라디오에서 그 라이너 쿤체의 시를 소개를 합니다. 근데 이 라디오를 저 멀리 체코슬로바키아에 있는 한 여자가 듣게 돼요. 아주 우연히요. 너무 감동받은 나머지 이 시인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이 편지는 체코슬로바키아에서 서독을 거쳐서 동독을 거쳐서 정부의 검열을 거친 다음에 이 라이너 쿤체에게 도착하게 돼요. 대단하죠. 근데 라이너 쿤체도 그 편지를 읽고 이제 답장을 보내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주고받은 편지가요, 무려 400통입니다. 그러니까 얼굴도 모르고 뭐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여자는 시만 보고 반해서 이 사람한테 편지를 썼고, 이 라이너 쿤체 역시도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와 계속해서 편지를 주고받았던 거예요. 400통 정도의 편지를 주고받다 보면 궁금하죠. 목소리라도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은 뭐 화상통화도 무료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지만 그 당시만 해도 통화조차도 어려웠어요. 특히나 이 사람은 당대 지식인으로서 그 구동독 정부의 감시를 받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친구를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 여자와 처음으로 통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새벽에 3시 넘은 시간에 이 남자는 전화를 기다렸고 실제로 전화가 와요. 근데 전화 통화를 하자마자 이제 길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 남자가 했던 말이 나와 결혼해 주겠어요. <laughs> 아니, 만난 적도 없고 얼굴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글만 보고 이 여자에게 청혼을 했어요. 만약에 저였다면은 이 청혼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 같은데 이 여자는 바로 그 자리에서 알겠다고 대답을 합니다. 전혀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을 약속했고, 이제 훗날 실제로 두 사람은 이제 독일이 통일이 되고 체제가 완화되면서 만나게 되고 결혼을 했어요. 지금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뭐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그런 드라마틱한 삶으로도 유명한 시인이고, 이런 곡진한 사랑을 한 시인이기 때문인지 시 역시도 정말 서정시라는 말에 걸맞게 좀 아름답고 따뜻하고 또 사랑시가 많아요. 특히 이 라이너 쿤체의 두 사람이라는 시는 뭐 독일 결혼식에서도 가끔씩 낭송이 될 정도로 이제 독일인이 사랑하는 시인데 한번 시를 읽어볼게요. 두 사람, 두 사람이 노를 젓는다. 한 척의 배를. 한 사람은 별을 알고 한 사람은 폭풍을 안다. 한 사람은 별을 통과해 배를 안내하고 한 사람은 폭풍을 통과해 배를 안내한다. 마침내 끝에 이르렀을 때 기억 속 바다는 언제나 파란색이리라.
Unten zwei, unten zwei ein Boot, der eine kundig der Sterne, der andere kundig der Stürme, wird der eine führen durch die Sterne, wird der andere führen durch die Stürme und am Ende, ganz am Ende, wird das Meer in der Erinnerung blau sein. 지금 이 독일어 같은 경우에는 그 시 자체가 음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한국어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한국어로 들었을 때는 별을 통과한다, 그리고 폭풍을 통과한다라고 말이 되어 있지만은 이 별과 폭풍의 그 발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독일어로는. 그래서 보면은 kundig der Sterne, kundig der Stürme 이런 식으로 끝에가 다 이, 독일어로는 에라고 하는데 이 에가 다 똑같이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독일어의 음률을 음미할 수 있는 맛이 원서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슷하게 앞에 오는 말도 kundig, kundig, 뭐 führen, führen 이런 식으로 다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음미하고 싶으시다면은 최근에 그 봄날의 책에서 나온 이 라이너 쿤츠의 시집을 보니까 독일어 원문을 같이 실었더라고요. 그래서 비교해 보시는 맛도 있고, 뭐 독일어를 공부를 하신다면 또 한국어랑 이렇게 대조해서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원문의 어떤 느낌을 독일어를 못 읽는다고 해도 좀 느껴볼 수 있으니까요. 이 알파벳을 통해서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집은요, 뭐 말이 이제 필요 없는, 마찬가지로 한국의 대표적인 서정 시인이죠. 바로 이 박준의 시집입니다. 뭐 이 책은 최근에 그 유퀴즈에서 시인이 출연하면서 또 한 번 더 유명해진 그런 시집인 것 같은데, 그 박준 시인의 첫 시집이에요. 그래서 나온 지는 꽤 됐는데, 뭐 이제는 스테디셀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시집 중에서는 또 보기 드물게 굉장히 인기를 얻은 그런 젊은 시인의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좋은 이유는 우선은 앞에도 우리가 이야기했던 서정이죠. 그러니까 요즘같이 이 각박한 시대에는 우리가 서정이라는 단어를 찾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다 빨리 하고 또 뭐 금방 사라지고 이러다 보니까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언제나 어떤 낭만, 뭐 순수, 이런 서정성이 다 있고, 그 서정성을 좀 젊은 감각으로 이렇게 두드려주고 일깨워주는 책이 바로 이 박준 시인이 아닐까 생각해요. 이 시집을 보면은 표제작을 한번 볼게요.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이의 자서전을 쓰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았지만 익숙한 문장들이 손목을 잡고 내 일기로 데려가는 것은 어쩌지 못했다. 찬비는 자란 물기를 더 자라게 하고 얻어입은 외투의 색을 흰 옷 속에 묻히기도 했다 라고 그 사람의 자서전에 쓰고 나서 아픈 내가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는 문장을 내 일기장에 이어 적었다. 우리는 그러지 못했지만 모든 글의 만남은 언제나 아름다워야 한다는 마음이었다. 실제로 이제 많은 문인들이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고 이제 글만 써서 먹고 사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서전 대필을 한다거나 글쓰기 강의를 한다거나 번역을 하거나 이제 글 외에 여러 가지 그 번외의 일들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이야기인데 내용 자체가 사실 슬픈 내용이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써주니까요. 그래서 이게 약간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엄청나게 고민했을 그 작가의 마음이 느껴지는데 무엇보다 백미는 마지막에 있죠. 모든 글의 만남은 언제나 아름다워야 한다는 마음이었다. 이 말에서 우리가 이 박준 시인을 사랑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인은 스스로 엄청나게 고뇌했겠죠. 현실인지 이상인지, 와, 내가 왜 다른 사람의 자서전을 써줘야 될까? 그러면서도 글을 아끼는 마음, 그리고 삶을 긍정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박준 시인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시집이 이제 시인의 첫 시집이라고 했는데 이 선배 시인이자 또 현재는 작고를 하셨죠. 독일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허수경 시인이 발문을 또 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좀 허수경 시인은 뭐랄까요? 이제는 그 성함만 떠올려도 좀 마음이 아릿해지고 몽근해지는 그런 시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발문도 좀 제목이 마음이 아파요. 이번 생의 장례를 미리 지내며 시인은 시를 쓰네. 허수경 시인이 이제 발문을 썼는데 이제 이렇게 쭉 꽤 길어요. 발문치고는 내용이 거의 10페이지가 넘는데 이 마지막에 덧붙이는 글을 보면은 그 선배로서 또 같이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이 박준 시인을 굉장히 아끼고 응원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요. 준아, 첫 시집 축하한다. 얼마나 길은 뭘까? 다음 시집이 나올 때까지는 파울 첼란이 독일에서 첫 번째 시집 양귀비와 기억을 내고 난 뒤 두 번째 시집 문지방에서 문지방으로를 준비하면서 미래의 부인 지젤에게 보낸 편지 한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 글 마친다.
나는 많이 읽고 있어요. 언젠가 당신을 위하여 새 책을 쓰기 위하여. 저의 첫 시집이 독립된 삶을 살려고 하는 것보다 이것은 더 급한 일처럼 보입니다. 결국 우리의 시들은 어딘가에 있는 당신과 사물과 그것을 담고 점점 짧아져 가는 세계 속에서 탄생하고 시인으로부터도 마침내 독립할 것이기 때문에 가이아의 것은 가이아에게로. 이제 막 발을 디딘 후배를 축하하면서 이 표제작에서도 느껴지는 또 생계에 대한 고민을 응원하고 독려하는 그런 또 선배 시인으로서의 마음이 느껴져서 좀 발문도 이 시집만큼이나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가을에 읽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 뭐니 뭐니 해도 가을에 좀 시 한 편 읽는 것은 굉장히 낭만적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다독이는 밤에서는 아주 아름다운 서정 시집 두 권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추스!